어떻게 나가요 이거? 마우스 키가 없어져. 오, 뭐야? 스킬?
Ooh, a new friend!
Skip해 skip해 skip해. 꺼져 저 스킬.
Looks like school.
촉갈생.
Ready or not, here I come!
그냥 아까 걔가 따라오는 거구나. 미안하다 skip해서. 좀 더 드릴걸. 못, 못.
Why'd you run? Nothing to be afraid of.
아!
No fair!
아니 뭐 어떻게 문이 하나도 안 열려요 저런 곳이. 좀
Show me your pin.
좆됐다. 아! 아 진짜 아 미친. 왜 왜 왜 깜빡거리지?
An unmarked grave.
You're annoying!
It must be hers.
마주 바로 내가 잘못 본 거니? 아니네요. <laughs>
Cheating! Those are mine!
뭐 어쩌라고. 스키. 아! 아니 졸라 빠르잖아. 진짜 안 할래. 진짜 안 할래. 박 뭐고 뭐고 방금 저기 많긴 한데.
Those are mine!
아! 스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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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킬.
That's cheating!
바로 뒤에. 좆됐는데 나?
There it is.
You run from friends!
The ring altar will always be found.
스킬 스킬. 더 클래스룸을 갓게임이었구나.
Really, that hide and go seek.
바로 앞에 있는 바로 예?
That's all of the shards here, but it's only half.
더 있네? 더 있구나. 더 있구나. 아, 또 해요?
Like what I've done with the place?
How creative.
뭐고? 어?
Her victim.
기절! 기절!
The school has become her dollhouse.
맞다! 생각해보니까 스킬 스킬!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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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거 있잖아.
Ready or not, here I come!
어. 아!
You are dead. <laughs>
Here I come!
아, 진짜 너무하잖아. 제발. 이거.
Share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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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는데? 어디?
Ready or not, here I come.
아니 이건 근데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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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I bet you're over here.
바로 앞에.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. 바
I say
좆됐. 바로 여기 어디 어디 있는 거야? 좆됐다. 저 새끼 존나 빠른데요. 아! 씨발 저 새끼 왜 이래? 저 새끼 왜 이래? 아 여기 막다른 길이네. 아!
cheating!
으! 좆됐잖아요. 나 나 저 새끼 존나 빠른데. 아, 다 모았다. 다 모았다.
That's the last of the shards.
다 모았잖아. 다 모았.
Now get to the ring piece.
아! 아니 다 모았는데 왜 나와?
Girls just want to have fun.
게임 진짜 개같이 만들었네. 어? 여기 아니야 여기.
Ready or not, here I come.
Get the ring, I won't let you.
왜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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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 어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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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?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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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오씨! 아 씨발 지랄하지 말고 지랄하지 말고. 왜 왜 왜 왜 왜? 어?
Welcome you here, and I tried so hard to be
아 왜 왜 왜 빡쳤어 씨발놈아. 내 내가 뭘 잘못했는데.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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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미... 니 아빠? 니 아빠? 뭐 뭐 뭐 뭐. 아, 아 아버지셨어요. 아 미안해요. 미안합니다. 어?
Move faster! Malak's here.
어, 저 있다.
Uh, no shortcut. Try to run. I bet you're over.
뭐 여기 아니야? 여기 아니야? 대, 여기 여기 저기 저, 저 있다 저 있다. 오 씨발!
You! You'll never escape! I won't let you take my friends from me!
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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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뭐? 쫓아오네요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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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뭐, 뭐 어쩌라고 나보고 뭐 어쩌라고. 뭐 바라는 게 뭔데, 바라는 게. 없어졌어. 오잖아! 이게 뭐, 뭐 어쩌라는 거지, 나보고 어쩌라는 거지? 탈출할 수 있는 곳이 없는데? 탈출할 수 있는 곳이 없는데? 안 열리는데 아무것도. <laughs> 뭐, 뭐, 뭔데 저거? 포탈이다, 포탈. 포탈? 포탈. 저거 타도 되는 거야? 저, 저 짱깨 포탈 아니야? 저거, 저거 태무산 아니야, 저거? 저 포탈 이상한데? 태무산인데, 저거. 아니. 포탈! 야! 아, 뭐 다 열려요? 바로 뒤에, 바로 뒤에! 그래도 양심은 있네, 괴물 새끼. 응. 오, 온다! 뭐, 뭐, 아, 좆됐다! 태무산 포탈 존나 만져졌다, 씨바. 좆됐, 오지마. 오지마. 싫어요, 안 돼요, 살려주세요, 씨발놈아. 어? 오지마! 어, 포탈 피해, 포탈 피해, 포탈 타면 죽네, 포탈 타면 죽. <gasps> 아, 뭐 어쩌라고, 나보고.
You are dead.
아니, 어쩌라고. 언제, 언제, 언제 끝나, 이거. 뇌절 존나 하네, 병신 새끼. 뇌절, 뇌절 치지 마. 미안해. 오니? 오니? 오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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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니. 오니! 오, 씨발, 존나 마. <gasps> 좆됐다. 좆됐다. 이거 죽겠다. 포탈 건드렸어요. 어, 아니네? 아, 언제 끝나? 와봐, 와봐. 아, 빨리 쳐, 봐봐. 안 무서워, 이제? 누가 무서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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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, 끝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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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. 빨리.
It's open.
어?
Fierce! Stay out of my room! Oh, cheater!
미친, 미친, 잠깐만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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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Two down, seven more to go.
아, 일곱 개 남았다고요?
Want to try for another?
뒤지실래요? 씨발, 뒤지실래요? 예? 헛소리 하지 마세요. 아, 안해, 안해, 안해. 그냥 여기까지 할게요. 예. 다크 디셉션이라는, 예, 게임이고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